우포늪이다, 그거는.
번호,
요 따오기 봐봐, 따오기. 뒤에.
나오기.
어, 따오기. 고분군. 옛날 송현동 고분군. 교동. 창녕에 옛날 옛날부터 사람들이 이쪽에 많이 살았다는 소리지. 왕들도 여기 살고, 여기 묻히고, 왕족들도.
이거는 뭐야?
재련폭포, 화흥산.
화흥산?
어, 화흥산에,
아, 제주도, 제주폭포.
어, 여기는
화흥산성?
화흥산성이 있네.
어, 화흥산성.
남지 유채꽃. 어제 우리 갔다 온데.
음, 바람에 휘날린다. 다리,
수양, 영산, 영산의 만년교래. 수양 벚꽃도 있고,
어, 꽃이 휘날린다.
어, 영산에도 만년교 이런 게 있고 좋은 데가 있네.
어, 가보자, 이제.
오케이.